야, 너도 치워. 왜 안 치워?
아, 알았어.
Дили-дили-бом, кричит ночная птица. Он уже пробрался в дом к тем, кому
왜 이딴 걸 샀냐? 개비싸 보이는데? 근데 이거 가운데에 두는 거 맞지?
야, 너가 소원빌만 안다고 애들 모아놓고서 할 줄 아는 게 뭐냐? 내 줘봐.
올. 야, 정민준, 너 좀 똑똑하다.
그래, 잘나신 전교 이등분께서 저보단 더 많이 아시겠죠.
이제 각자 준비한 물건들 꺼내서 인형 중심으로 동서남북에 내려놓으래.
Притаился за углом и пронзает взглядом. Дили-дили-бом, строит ночь немая,
야, 근데 얘 실로 묶어야 되는 거 아니야?
и вот-вот поймает.
아, 이거 조금 무섭다.
성우야, 넌 뭐 빌 거야?
비밀이지.
지갑? 너랑 어울리는 거 가지고 왔네. 정민주는 맨날 가지고 다니던 노트고. 근데 미나 넌 웬 엠피쓰리?
아, 이거 예전에 엄마가 주신.
자, 이제 준비도 다 됐는데 빨리 시작이나 하자. 현금 부자 되게 해주세요.
전교 일 등 하게 해주세요.
남자애들한테 인기 많아지게 해주세요. 특히 재현이.
엄마가 다시 돌아오게 해주세요. 제발.
뭐야? 아니, 이거 왜, 왜, 왜 꺼져 이거?
야, 한성우. 너지? 너가 껐지?
뭔 개소리야? 나 아니야. 내가 왜?
야, 한성 구라치지 마. 너인 거 다 알아.
어? 실이 왜 목에 감겨있지? 아까 목에 감지 말라 했잖아.
야, 저건 진짜 나 아니다. 어, 야, 그냥 가자.
얘들아, 오늘 이거 안 챙겨가?
근데 인형 어디 갔지?
왜 이리 어둡냐? 쫄았냐?
쫄긴 누가 쫄아.
뭐야? 지금 우리 갇힌 거야?
아니, 겠냐고. 그냥 경비가 잠궜나 보지. 다른 문 찾아보자.
야, 이거 경비 아저씨한테 걸리면 바로 선동하는 거야. 야, 제발 조용히 좀 가자.
이렇게 봐. 아, 야, 민준아, 끝나고 밥 먹을래?
집에 가고 싶어.
오, 깜짝이야. 뭐야?
아, 몰라. 아, 빨리 나가자고.
아, 소리 지르지 말라니까.
아, 뭐 그렇게까지 화를 내고 그래.
야, 지금 우리끼리 싸울 때냐? 어? 신사임당? 아싸, 개꿀! 와, 씨. 야, 봐봐. 이루어진다니까?
아, 진짜. 야, 빨리 안 와? 바닥에 아무것도 없는데 뭐 하는 거야?
어? 우와, 미쳤다. 이 정도면 이런 거 다 메꾸고도 남겠는데? 뭐야? 어?
야, 쟤 경비한테 걸렸나 봐. 아, 잠시만. 이대로 내려가면 진짜 들켜. 빨리 저쪽으로 가자.
근데 지금 몇 시야? 자정되기 전에 나가야 된다 그랬는데.
지금 열한 시 십팔 분. 헐, 미친. <clears throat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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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응, 재현아. 이 시간에 무슨 일이야?
너 지금 학교야?
어? 너 어떻게 알았어?
집 만나자. 이 학년 일 반으로 와. 꼭 너만 와.
알았어.
야, 너 고백받는 거 아니야? 아니, 한손말 진짜 했네. 나 재현이 보러 먼저 갈게.
야, 너 어디가? 쟤 왜 저래?
지한이 원래 저러잖아. 우리도 먼저 가자.
그래, 나도 빨리 가서 숙제해야 돼. 나 과외했단 말이야.
어? 재현아, 이 시간에 무슨 일이야? 나한테 할 말 있어? 야, 불렀으면 말 좀 해봐. 뭐야? 재현아? 재, 재현아 어디 갔어?
이게 무슨 소리야? 아까 재현이 저쪽으로 가던데.
아씨, 시간 없는데. 야, 내가 가서 확인해 볼 테니까 어디로 새지 말고 기다려.
어? 나 혼자?
어? 저게 뭐지? 어? 이거 서지현 건데? 서지현인가? 어? 저거 오지훈 건데? 이걸 여기 놓고 간다고? 그래, 일동 노트는 뭐 얼마나 다른지 보자. 아, 생각보다 별거 없잖아. 아, 시간만 버렸네. 아.
어?
어? 누구지? 누구세요?
엄마.
어? 이게 왜 여기 있지? 엄마?
엄마가 섬 그늘에 굴 따러 가면 아기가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바다가 불러주는 자작 노래에 팔베고 스르르르 잠이 듭니다.